내가 더 애한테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 줄 걸, 내가 더 산책 많이 해주고 더 행복하게 해줄 걸.
뭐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 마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실 요청을 해주셨던,
네. 아, 정말 요청이 많았었는데 또 잘 다뤄야 되는 주제여가지고 되게 진생이가 준비를 오래 하느라 아주 오래 걸린 그런 컨텐츠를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 이번에 다룰 부분은 펫 로스 신드롬입니다. 사실 병원에서 진료를 하면 요즘은 이런 걸로 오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펫 로스 신드롬이라고 하는데 좀 들어보신 분도 있고 좀 낯설다 하는 분들도 있는데, 우창 선생님은 뭐 좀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도?
들어봤어요. 저희 누나도 강아지를 지금 거의 한 14년, 15년째 키우고 있어요.
예,
근데 그만큼 애착이 굉장히 있는데 강아지가 이제 아무래도 엄청 나이 들어서 정말 반응도 별로 없고 그래요.
있죠.
그러면 네, 굉장히 노견이어서 그러면 좀 걱정이 되기도 해요.
노견이구나, 진짜. 맞아요.
우리 누나가 강아지가 정말 세상을 떠난 상황이 됐을 때 잘 받아들일 수 있을까? 네, 좀 걱정이 좀 돼요.
대한민국이 진짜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뭐 거의 1,000만 명이 넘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데 몇 년 사이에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우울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아, 실제로 진료를 보시는구나.
예, 예. 사실 저는 뭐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처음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어떤 느낌일까 이해하는 게 좀 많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분의 입장이 되려고 해도 사실 나는 그런 반려동물 키워본 경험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분들 얘기를 많이 집중해보고 공감해서 듣다 보니까 아, 이게 마치 가족을 잃은 느낌과 똑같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펫 로스라고 하면 진짜 오랫동안 키웠던, 주로 이제 고양이나 강아지가 많으니까 보통 수명이 한 15년 그렇잖아요.
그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키웠던 강아지나 고양이를 잃고 자책을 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고 우울해하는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펫 로스 신드롬이라고 하고, 정말 힘들어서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얘기를 이제 듣다 보니까 아, 이거는 그냥 동물, 어떤 애완동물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나와 오랜 기간 추억이 있고 함께 정과 사랑을 나눴던 이 가족이 진짜 이 세상을 떠난 거구나 생각을 하면서 진료를 하니까 훨씬 좀 와닿고 그렇더라고요.
실제로 가족이 돌아가셔서 슬픔에 잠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이런 분들과 반려견이 이렇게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찾아오시는 분들 간의 어떤 차이점이나 좀 그런 것들이 있을지도 궁금한데.
맞아요. 제가 진료 경험을 좀 쌓다 보니까 가족을 잃은 건 똑같은데 반려동물을 잃었을 때랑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이런 분들을 잃었을 때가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반려동물은 수명이 짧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15년 뭐 이렇게 사니까 가족의 반려동물의 죽음을 경험한 나이가 생각보다 어린 나이들이 많아요.
어렸을 때부터 기르기 시작해서 20대 중반 되면은
예, 예. 20대 중반이나 뭐 30대라던가 이럴 때 죽음에 익숙하지 않을 때예요. 물론 여러 번 겪는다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던 슬픔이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좀 덜 당황스럽고 좀 대처하는 방법이나 애도하는 법, 그리고 슬픔을 극복하는 방법들을 그래도 좀 나이가 들면서 뭐 사랑하는 친구나 가족들을 잃은 경험들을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을 좀 배우실 수가 있는데, 사실 20대나 30대는 죽음에 대해서 좀 낯선 상황이거든요.
그쵸, 그쵸.
우창윤 선생님이나 저도 뭐 지금 30대 후반이지만 뭐 지금 내 친구가 갑자기 죽으면 어떠지?
네.
이런 생각들 하기가 좀 어렵죠.
어렵죠.
그리고 뭐 가족 중에서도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가 아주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반려동물의 죽음에 더 당황스럽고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반려동물이라는 거는 사람과 달리 나한테 좀 100% 의존을 해요.
의존하죠.
그러니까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 더 자책을 하는 것 같아요.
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구나.
그럴 수도 있죠. 말로 표현도 잘 못하니까 내가 얘를 빨리 동물병원에 많이 데려갔었으면, 그리고 거의 주인한테 충성을 다하고 의존을 하고 밥도 주고 간식도 주고 이러니까 내가 좀 더 잘해줬으면 뭐 이런 자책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좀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겠네. 이게 꼭 죽음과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내가 더 애한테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 줄 걸, 내가 더 산책 많이 해주고 더 행복하게 해줄 걸, 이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뭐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물론 사람 가족이 죽은 거랑 비슷한 슬픔이지만 좀 이런 차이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예. 펫로스 신드롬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맞아요.
그 마음 심적으로도.
맞아요.
근데 이거를 어찌됐든 극복하고 이겨냈으면 좋겠는데, 이런 펫로스 신드롬을 겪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이걸 잘 이겨낼 수 있는지, 혹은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있는지, 예, 좀 궁금해요.
도와줄 수 있는지. 이게 반려동물을 안 키워본 분들은 함부로 얘기할 때가 많아요. 본인 의도랑 달리. 이제 우창윤 선생님이 예를 들어 강아지를 키우다가 무지개 다리를 떠났을 때 이제 친구들이 야, 뭐 잊어, 한 마리 더 키우면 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그게 엄청난 상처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도 사실 뭐 반려동물을 안 키워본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뭐 정말 주변에 반려동물을 잃으신 분들이 있다면 마치 가족을 잃은 사람처럼 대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반려동물을 잃은 당사자는 키워보지 않은 분들이 그런 얘기하는 게 좀 상처가 될 수 있어서 좀 같은 경험을 해본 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눈다거나 그런 커뮤니티에서 좀 도움을 받아보신다거나 좀 그런 방법도 좀 좋을 것 같고, 사실 사람은 죽으면 장례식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 장례식이라는 절차가 사실 아주 예전부터 왔던 거잖아요.
맞아요. 굉장히 오래된.
원시시대 때부터.
예.
이런 장례식을 하는 이유가 이 죽은 사람을 좀 기리면서 좀 나의 감정을 좀 정리하고 애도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힘들 때, 누군가 사망을 했을 때 그 사람을 좀 추억하고 충분히 슬퍼하고 그리워하고 이런 과정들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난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이런 게 아니라 그 좀 힘든 감정을 충분히 공유하고 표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면에서 반려동물 장례식 같은 게 하시는 분들도 요즘은 많아졌는데 전문으로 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좀 저는 그런 것들을 좀 해보시면서, 그리고 내가 사랑했던 그 반려동물과 했던 뭐 영상이나 사진들을 보면서 추억을 하고 그런 것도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고, 가끔 유튜브에 요즘은 그런 것들을 영상을 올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추모 영상. 그런 것들에 이제 댓글들이 우리 꽁이도 생각이 나네요, 우리 뽀삐도 생각이 나네요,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저도 그런 영상 보면 약간 좀 울컥하더라고요. 뭐 그런 부분도 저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내 감정을 억누르거나 억제하지 말고 충분히 슬퍼하고 좀 그리워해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하지 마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충분히 내 슬픔이 회복이 되지 않았는데 다른 반려동물을 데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게 너무 공허한 마음에 이렇게 손을 내미는 거구나.
그 막 주변 분들이 또 권유하기도 하고, 예, 근데 감정이 잘 정리가 되고 데려오면 좋은데 정리가 미처 되지 않은 상황에서 데려오면 제 환자분들 중에도 어떤 분이 있냐면 자꾸 비교를 하게 된대요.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너무 똑같은 비슷한 애라고 생각해서 데려왔는데 자꾸 나도 모르게 얘는 그때 이렇게 했는데 얘는 이렇게 못했고 이런 다르잖아요.
다르지.
그러니까 그러면서 너무 내가 전 애도 생각나고 얘를 너무 대체품으로 해서 데려온 것 같다라고 해서 또 더 속상해지고, 그러니까 미안하고, 그래서 충분히 좀 그런 애도 과정을 거친 다음에 새로운 반려동물을 좀 키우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다르지. 애한테도 미안하고.
그리고 이제 우창윤 선생님 누님처럼 노견, 나이가 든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언젠가 얘를 이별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 좀 슬퍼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수명이라는 건 정해져 있잖아요. 사실은 끝이 있으니까 지금 어쨌든 현재나 이런 걸 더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1년 뒤, 2년 뒤 얘가 좀 지금도 늙었는데 죽으면 어떡하지? 그 끝을 집중하기보단 얘가 뭐 15년을 살았든 16년을 살았든 지금 나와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그것만으로 좋은 거지. 저는 좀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환자분들이 그 얘기를 해요. 동영상을 좀 많이 찍어 놓을 걸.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진은 많은데, 예, 막상 얘에 대해서 기억하려면 짖는 모습이나 뛰어다니는 이런 게 잘 생각이 안 난다고 사진보단 동영상을 찍을 걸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기억할 수 있게.
그래서 생전에 그런 추억들을 좀 많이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충분히 슬퍼하고 충분히 애도하고 충분히 추억하고 그렇게 보내는 준비를 하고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주변에 반려동물을 키우시거나 혹은 반려동물에 관련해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희 영상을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분들이 옆에 있으면 마치 가족이 세상을 떠나고 가족이 아픈 것 같다라는 그런 분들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